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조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사진이나 동영상의 메이크업을 굉장히 많이들, 정말 감사하게 많이들 궁금해해 주셔가지고 그 인스타그램 사진에서 했던 메이크업이랑 지금 딱 보시듯이 입술이 엄청 두툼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필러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팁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간단하게 산뜻한 스킨케어를 해주고 구달 토너크림 발라놨거든요. 오늘 파운데이션을 이 밀크터치 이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선크림을 바르면 darkening이 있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선 기능도 있으면서 darkening이 없도록 토너 크림을 발라줬고 진짜 인스타그램에도 후기가 엄청 엄청 올라오고 저도 만족했어요. 진짜 darkening 없고 무너짐이 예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날 촬영 나갈 때 이렇게 발라줬던 것 같아요. 바르는 동시에 살짝 쿨링감이 느껴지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은 저는 이렇게 퍼프로 해줍니다. 저는 넘버 8 퍼프를 사용할게요. 보이세요, 여러분? 밀착력이 이렇게 얇게 얇게 발려서인지 저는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줘요. 아까는 살짝 바깥쪽으로 발라줬다면 지금은 이렇게 코 옆부분이나 조금 미세한 부분들 이렇게 발라줍니다. 톤이 보통 옐로우빛, 핑크빛 이러는데 이거는 베이지 느낌이 나요. 옐로우도 핑크도 약간 투명한 베이지 느낌? 자, 이렇게 밀크터치 파운데이션을 깔아주고 그날은 유독 햇빛도 정말 많았고 야외에서 사진 찍는 일이 조금 많았기 때문에 피부 메이크업을 열심히, 열심히도 여러 번 발라주는 것밖에 없지만 좀 찬찬히 쌓아줬어요. 토너 크림으로 민낯부터 살짝 톤업을 시켜주고 밀크터치처럼 밀착력 좋은 제품으로 한 번 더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넘버 8 CC 쿠션으로 마무리, 광과 수정에 좋으니까 픽스하는 느낌으로 그날은 코 옆부분 같은 거 제외하고는 그렇게 들뜸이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광도 심어지고 전체적으로 베이스가 확 잡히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하나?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쿠션을 이런 좀 가장자리나 T존에 해줌으로써 뭐랄까 좀 하이라이트 개념으로 써도 돼요. 지금 부분적으로 CC 쿠션만 바른 쪽으로 조금 밝아졌잖아요. 이 정도로 베이스를 완성시켜줍니다. 그날은 눈썹을 그리고 윤곽을 잡아줬던 것 같아요. 이 케이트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요즘은 눈썹이 눈에 띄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사용하던 다크 브라운은 잠시 접어뒀어요. 이게 또 아쉬운 게 제품이 솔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 스크류 브러쉬를 엄청 잘 사용을 하는 편인데 없어가지고 이렇게 틀을 따주고 이렇게 송송송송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느낌이에요. 뭔가 화장은 엄청 공들여서 하는 것보다 되게 그날 느낀 건데 빠르게 빠르게 했는데 엄청 화장이 잘 돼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아이 메이크업은 이 제품 하나로 다 해줬어요. 맥 아트 라이브러리. 이렇게 웜 톤 위주로 정말 컬러감이 이렇게 다들 조합이 예쁘게 예쁘게 될 수 있게 이렇게도 조합이 가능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우선은 이렇게 옐로우 베이지 느낌의 컬러를 전체적으로 눈에 프라이머를 이렇게 이런 자국들이나 끼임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우선은 이렇게 가로로 발라주고 세로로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가고 이제 눈썹 밑까지 약간 이렇게 확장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고 제가 발라줬던 이 면적의 한 쌍꺼풀 정도를 밀크 브라운 같은 느낌, 음영을 넣을 수 있는 컬러랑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섞어서 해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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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눈 라인에 얇게 얇게 오렌지빛이 띄도록. 그리고 한 번 더 정말 얹히듯 안 얹히듯 살살. 언더도 최대한 끝을 세워서 이렇게 이런 사진을 찍을 때는 눈 끝부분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짙은 컬러 이렇게 딱 떴을 때 자연스럽게 문질러주면 은은하게 오렌지빛이 돌아요. 최고의 블렌딩은 손! 그리고 언더도 세워서 한 번 더. 골드 느낌이 나는 제품을 이런 브러쉬로 이렇게 펄을 해줬을 때가 이렇게 눈을 뜨면 예뻐요. 이게 하기 전이고 정말 과하게 안 얹혀주고 딱 이 부분에만 어느 정도 딱 이 정도만 얹혀줘도 눈을 감았다 떴다 할 때 예쁘잖아요. 그쵸? 이렇게 끝부분에 이렇게 한 번 더. 이게 자연스러워지도록. 제가 그날은 애교살을 맥 하이라이터가 저한테 정말 잘 맞아서 눈에 사용을 해봤는데 사진에서 정말 은은하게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손으로 옆으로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이렇게 빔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눈에 힘을 살짝 주고 이렇게 처음 부분은 이렇게 가다가 끝부분에서는 밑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이 컬러는 살리고 아이 메이크업들이 살짝 픽스가 되는 동안 입술에 필러를 맞은 듯한 느낌으로 필러 효과를 줄 수 있는 립을 했었는데 베이스를 해줄게요. 그냥 전체적으로 입술 라인을 딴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입술 밑부분 이 부분이 도톰하게 들어가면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여요. 이렇게. 대신 이렇게 바르기 전에 입술 각질을 정말 정리를 잘해주고 발라줘야 돼요. 입술에 립이 두툼하게 쌓일수록 그것도 그런 필러 효과를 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대충 발라주고 이 제품은 입술 선 따는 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건 아니더라고요. 이런 립 라이너를 사용해서 정리를 해줬어요. 컬러가 정말 비슷해서 특히 이 부분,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까지 이렇게 다른 부분보다 더 이 부분을 벌써 도톰해졌죠, 아까보다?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윗부분은 저는 오히려 립 라인으로 선명하게 따기보다는 이렇게 해서 스머지한 느낌을 줘요. 자연스럽게 도톰해 보입니다. 선이 이렇게 확실하게 서면은 좀 더 부자연스럽고 이렇게 이쪽 방법처럼 살짝 스머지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 안쪽에는 좀 더 짙은 컬러 누드롭의 스킨 브릭, 브릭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살짝 벽돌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입술 안쪽에 그냥 층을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음파를 해준 다음에 이 입술 바로 선 말고 아랫부분에 콩, 콩 찍어서 약간 어두운 그림자? 이런 식으로. 선에 하면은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저는 선 바로 밑에다가 이 부분이 조금 얼룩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이 제형이 또 뭔가 입술에 도톰해 보이게 얹혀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덧발라도 저는 각질이나 이런 부각은 없어요. 아이 메이크업 색조뿐만 아니라 윤곽 아니고 또렷하게 더 잡아줬던 것 같아요. 뷰러로 속눈썹을 잡아주고 저는 이걸 무조건 픽서로 고정을 시킵니다. 끝부분부터 뿌리 부분으로 서서히 들어가요, 이렇게. 이게 또 안에 털 같은 게 묻어있어서 속눈썹이 좀 더 풍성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발라주면 하얗게 보일 수도 있어서 양 조절 필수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제 아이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올렸을 때 이런 빈 부분이 있죠. 이런 빈 부분을 또렷하게 점막을 채워줘야 사진에서도 눈이 뭐랄까 딱 잡힌 느낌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채워줄게요. 이걸 이렇게 잡고 옆으로 그냥 이렇게 도장 찍듯이 꾹꾹. 아까보다 훨씬 이렇게 딱 눈매가 잡혔죠. 자, 이렇게 찍어주고 저는 그날 길지 않고 이렇게 눈 끝부분에 밑으로 가다가 아니지롱 이렇게 쓱 이 끝부분에 맞춰서 들어가고 이 라인을 그대로 이어서 속눈썹 위까지 이어갔던 것 같아요. 너무 두꺼워서 답답해 보여요 싶으면 이렇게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늘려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앞부분도 이렇게 살살 중간 부분은 비워두고 점막을 채워줬으니까 중간 부분은 비워두고 이 앞부분만 이렇게 좀 두꺼운 느낌의 아이라인이 저한테는 사진 찍을 때 더 잘 나오더라고요. 짠!
자, 이제 뭔가 허전한 것들을 조금 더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맥 제품이 블러셔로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우선 제품으로 이 컬러로 베이스 느낌으로 이렇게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 또 이런 컬러는 이렇게 사선으로 발라주면 쉐딩 효과도 있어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이 컬러 톡, 톡 아랫부분에 여기가 살짝 묻었다, 그쵸? 블러셔를 진짜 홍조인이다 막 이런 식으로까지 해줘야 사진이 나오긴 해요, 그쵸? 뿐만 아닙니다. 쉐딩도 가능하다는 점. 특히나 이런 얼굴에 조금 어두운 느낌의 쉐딩을 사용하면 윤곽은 확실히 잡히겠지만 조금 다 웜톤하게, 웜웜하게 들어가서 컬러들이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이런 컬러, 아까 눈에도 사용해봤다시피 음영도 확실히 잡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코 이게 조금 넓으니까 이렇게도 잡아주고 이렇게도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제가 제 코가 정말 못생겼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보면 제 코도 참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매번 코 수술 안 하냐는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 세상에 이런 코도 있고 저런 코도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쉐딩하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턱 윤곽도 조금 잡아줄게요. 해주고 이 초코색을 조금만 더 섞어서 윤곽이랑 블러셔랑 조금 이어지게끔 이렇게 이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해주고 이렇게 코 끝부분에 이렇게 빔을 줬어요. 그리고 이 부분 조금 제가 제 코 중에 가장 꺼진 부분이에요. 이렇게 눈 요렇게 전 요런 부분을 채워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즘은 또 봄이고 이러니까 하이라이터 쓰는 바를 엄청 잘 <laughs> 받는 느낌이에요. 자, 이제 우리에게는 마지막 숙제가 남았어요. 그날은 이 페리페라 볼륨 잉크 마스카라를 해줬어요. 자, 이 볼륨 마스카라를 이게 좀 붉은 컬러예요. 그날은 이렇게 붉은 메이크업에 맞춰서 붉게 붉게 해줬는데 끝부분에만, 뿌리에까지 해주면 너무 중구난방해 보여서 이렇게 끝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하고 진짜 마지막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어두운 컬러를 깔아주고 나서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오렌지 레드 느낌을 이렇게 안쪽에만 이렇게 그냥 물든 듯이 발라주면 이렇게 그날 했었던 메이크업이 아주 간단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인스타그램 셀카 메이크업 간단하게 해봤고요. 자, 그러면 제 기준에 밖에서 사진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고, 자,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Oh my god, 이게 바지에 찍혀서 묻었어.